I never thought that you would be the one to hold my heart. But you came around and you knocked me off the ground from the start. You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 believe that it's easier for you.
감사합니다.
아, 옆으로, 옆으로.
언니는 이리 올라가. 아, 시시해서 안 가.
옆으로 들어해야 돼.
시시해.
어, 시시하니까 옆으로.
응.
어, 그 길 아닌데.
아이고야, 누가 나를 시시해.
<laughs>
요 사이드로. 원래 옆으로 가는 거 아니야? 왜 저기 저기 아니 길을 놔두고 왜 글로 올라가? 아니
아, 왜 일로 누가 못 가면 내일 가자. 아이고 아이고.
길 아니야?
여기서 안 되나 왜 소리들이 안 나? 어, 시원해.
어, 바람 나왔다, 바람. 어, 바람. 어.
아, 그랬어. 나는 나 북한사 내 친구.
네. <laughs> 같이 안 가시고요?
응?
같이 안 가시고?
아니, 같이.
그날은 같이 갔고.
아니, 그날 비봉 갔을 때, 응, 산행을 안 한 것 같아.
네, 했잖아요.
얼마나 천천히 올라갔는지. 두 시간 왔다 갔다 두 시간.
아, 따로. 음, 음, 음. 그다.
이렇게.
그냥 오지에 여기 이렇게
어? 야, 우리 저기 우리 올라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
아, 형님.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도 동영상이 나오는 건가요?
네, 나옵니다.
그쵸, 뒤에는 괜찮죠?
아니, 앞에도 괜찮아요.
아니야, 앞에는
야, 지금 너 뱉으면 안 되지. 빨간 것이 민재 거 그거 꺼내서 거기 트는 데까지 가, 이게 상자가.
그래서 어? 제가 왔어요. 실내다.
너는 그, 그 하나.
사진 가져왔지?
아, 주머니에 있죠.
그렇지.
형님.
빨간 거 잡으라고 그래. 빨간 거하고 하얀 거 같이 잡으라고 잡을 수 있어.
빨간 거하고 하얀 거하고 같이.
하얀 게 없는데?
그거 앞에 있잖아.
이거야? 이게 하얀 거라고 너가 지금 얘기한 거야?
여기서는 하얀 거야, 여기서는.
아, 그런 거야? 아, 나 찍는 줄 알고 되게 멋지게 올라왔는데.
누가 마지막이지?
어, 용량이 떨어졌다. 어, 윤대장 위에 있어?
어, 위에 올라와.
네?
엉덩이 안 나오게 해봐. 그렇지.
사진 찍을 때 바람 많이 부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동전승은 나무에 묶어버려. 여기 쳐버려. 무전으로 유민아, 영재 형이 무전기 들고 있거든. 올리라고 그래. 다 올려도 되겠다. 여기 대기하면 되니까.
정상이야? 네? 정상? 네, 아이, 금방 올라오네.
어, 너무 좋아요. 오, 시원해요.
위험하면 안 되려고 그랬는데 어, 나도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야, 야, 배경 같이 찍어주세요. 아우, 너무 좋다. 아, 이 맛에.